도너츠도 있고 핫도그도 있고 뭔가 미국을 대표하는 그 음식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미국 사회의 대표적인 햄버거, 도넛 그런 걸로 해서 저 이제 포장지까지 상세하게 이제 표현이 된 것 같아요. 밑에 팝아트의 실크 스크린을 하고 그 위에 이제 오일 페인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쭉 보면 케니 샤프가 팝아트에서 그치지 않고 초현실주의랑도 합하고 뭐 옵아트랑도 또 합하고 끊임없이 이렇게 좀 사조를 이렇게 합하면서 발전해 온 것 같은 게 저한테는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근데 그 기존의 팝아트랑 살짝 다른 게 제가 보기엔 앤디 워홀 같은 이런 팝아트의 대표 주자들은 사실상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 사회의 그런 대중적 속성을 그냥 있는 대로 적시하는 것에 그쳤다면 이런 케니 샤프 같은 경우는 그것을 한 번 더 비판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음. 네. 네. 네.
왜냐하면 물질 문명이 제시하는 그런 어떤 환영이 그렇게 긍정적인 것은 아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저기 보면은 캐시 뭐 이런 단어도 있는 거 보면 지나치게 그쪽에 몰입하면 우리가 잃어버리는 것이 너무 많지 않겠는가라는 일종의 자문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와, 여기 서울 맞나요? 여기가 그러니까 조선의 왕이 그 별서로 사용했던 곳인 거죠?
네, 그렇다고 하네요.
아, 여기가 석파정이구나.
여기가 흥선대원군이 원래 이제 별채로 쓰려고 했던 곳이에요?
사실 이 석파정을 직접 만들고 가지고 있었던 주인은 안동김씨 세력가 중 한 명이었던 김흥근이라는 사람이 이 별장의 진짜 주인이었습니다.
아.
음.
아니, 그러면은 어떻게 뺏은 거예요?
예.
어떻게 된 거예요?
이제 흥선대원군이 어느 날 인왕산에 딱 놀러 왔는데 이 석파정을 보고 마음이 쏙 뺏긴 거예요.
네.
그래서
음.
음.
김흥근에게 이 별장 나한테 팔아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김흥근은 그 제안을 거절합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흥선대원군이 압력을 가해서 좀 빼앗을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양반의 체면이 있었기 때문에
아. 네.
음.
뺏지는 않으시고요.
아.
어.
네.
대신에 머리를 쓰십니다.
어떤 머리를 썼어요?
<laughs> 흥선대원군의 아들이 누군지 아시나요?
고종이요.
예, 맞습니다. 조선
아, 바로 고정.
고종이죠.
26대 왕인
네.
음.
고종 황제를 한 10살 남짓 된 고종 황제 손을 딱 잡고 이 석파정에 데리고 옵니다.
오, 와서요.
네, 그런 다음에 김흥근한테 나 아들랑 <laughs> 아니요.
내 아들이랑 바꾸자래요? 그건 아니에요?
예, 아들랑 바꿀 수는 없고 이제 우리 아들이랑 놀러 왔는데 여기서 하루만 놀다 가게 해주십시오라고
네. <laughs> 네. 네.
어.
이야기합니다.
오, 그건 괜찮은 제안 같은데?
예, 그래서 이제 고종 황제가 그날 이 석파정의 별채에서 하룻밤 주무시게 되는데요.
오.
근데 그 당시에 왕실의 법도상 이 왕이 머물렀던 곳은 신성한 공간으로 간주가 돼서 개인이 소유할 수가 없었고
음.
응.
나라에 헌납해야만 했습니다.
뭐예요?
예.
그러니까 아들 데리고 와서 재운 다음에, 아, 그러면은 헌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거네요.
<laughs> 예. 네, 맞아요.
네.
뭐 물론 이런 빼어난 경치 때문에 흥선대원군이 개인적으로 갖고 싶었던 욕심도 있었지만 또 흥선대원군이 어린 고종 대신에 섭정을 하고 나서 제일 열심히 했던 게 안동김씨 세력을 몰아내는 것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안동김씨 최고 권력자인 김흥근한테 이 가장 아름다운 별장을 빼앗는 행동을 통해서 이제 정치도 내가 이 권력
아. 네. 어. 아.
음.
가지고 오겠다
음.
아.
하는 그런 어떤 상징적인 행동으로도 보실
음.
음.
수가 있습니다.
와.
이 신권을 축소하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하나의 비상한 머리를 가진,
예. 에. <laughs> 그쵸.
그런 비상한 머리 때문에 예술적 감각도 있었나 봐요.
네, 그런,
흥선대원군이 예술가로도 알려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제자였대요.
네. 아,
음,
네, 추사 서화파라는, 네, 그 계열에 묶여 있는
그렇구나. 네.
음,
아, 네.
작가였고요. 석판안으로는 꽤나 유명한,
음.
네.
네, 지금도 전시를 종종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음,
네.
그렇군요. 그 흥선대원군이 사실 뭐 정치 뭐 이런 부분도 있지만 이 석파정의 매력에 빠져서 이렇게 예술 활동을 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충분히 생길 만한
음. 음.
음.
공간이다. 그래서
여기 있으면 안 나가고 싶을 것
여기 오면은, 네, 아,
<laughs> 그러니까요.
같아요. 예.
우리도 잠깐 전기를 받고 예, 예술을 예, 온몸으로 오늘 이걸 기운을 느끼고 가야겠어요.
<laughs> 온몸으로. <laughs>
아.
정말 젖이 좋네요.
아.
네.
세별 씨, 이거 어떤 모습 연상되세요?
이거는 영락없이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치킨을 되게 <laughs> 좋아하는데 요거 닭다리인데? 닭다리 아니에요? 통통한 게.
아쉽게도 <laughs> 그것도 아니고 김종영 선생님이 정한 제목은 새입니다.
네. 네. 네.
새가 다소곳이 앉아있는 장면. 네.
아, 그렇군요. 이게 그러니까 추상 조각이라는 것 같은데, 그거 얘기 듣기 전에는 새라는 걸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선구자가 맞으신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추상 조각한 사람이 많이 없었죠?
네, 대부분 이렇게 정밀하게 묘사하는 데 좀 중점을 뒀다면 김종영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왜 항상 그 조각의 모티브가 인체에만 머물러 있을까? 그래서 자연으로 그 추상 조각의 지평을 넓히셨어요. 네.
그렇군요. 송수민 작가라고 하죠?
이 작가 같은 경우에도요, 그 인터넷 매체나 뭐 신문 뭐 그런 거를 통해서 자료를 수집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텍스트를 뺀 그 이미지만 봤을 때 그 사람의 기억이 왜곡 변형되잖아요.
네.
그런 거를 뭐 표현했다고 해요.
거칠면서도 뭔가 화면이 그 안에서 이렇게 쫙 달라붙는, 안으로 배어드는 그런 이렇게 여운을 심어주는 게 있고, 네, empty flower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공허한 꽃, 뭐 빈 꽃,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만 그 주제에 맞게끔 약간 헛헛한 그런 생각 안 들어요?
아. 네. 저는 인상적인 게 뭔가 뒤에 있는 숲이라고 해야 될까요? 나무하고 앞에 있는 이렇게 꽃 같은 거하고 그 한 공간 같지가 않은 그런 게 조금 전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empty flower.
<laughs>
아.
뭔가 이렇게 그 안에 빈 공간이 있는 거죠.
네.
제 생각이에요.
음.
이 작품이 사실은 뒤샹을 조금 공부를 했다면 알긴 아는데 이 바퀴가 왜 작품이 되는 건지 그걸 와닿지가 않거든요.
음,
이 사실 뒤샹이 이 자전거 바퀴가 돌고 있는 거를 보면 다른 것들로 향하는 되게 편안하고 이완된 느낌을 받았대요. 그래서 이렇게 급진적인 그런 예술의 개념이 지극히 사적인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죠.
아,
그래서
음,
음,
기존 미술은 작가가 직접 그리는 거를 중시했다고 그러면 이거는 작가가 새로운 개념을 갖고 선택하는 것까지 예술의 영역을 이렇게 넣었다는 거,
어,
음,
거기에서 좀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일상에 있는 어떤 기성품이라도 작가가 선택해서 제시한다면 그 기능과 역할은 달라질 수 있다.
음, 네.
그것이 예술이 왜 아니어야만 하는가라고 예술의 정의를 되묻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여기 전시에서는요, 작가의 세계관을 좀 더 세심하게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건축가 권경민 씨가 이거를 설계를 하셨대요.
아, 그렇군요.
음,
특히 피에르 르땅 같은 경우에는 사물과 공간에 대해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오브제를 보고 관찰하면서 표현하기 때문에 이 건축 느낌이랑 더 잘 맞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음,
아,
그러면은 공간 하나하나 자체를 작가의 특성에 맞게끔 다시 컨셉화시킨, 재밌네요.
예.
작품도 이제 하나하나 감상해 볼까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아, 제가 이 갤러리에 와서 이 그림이 그냥 가장 눈이 자꾸 가는 거예요. 매튜 헨젤이라는 작가죠?
네. 이 작가 같은 경우에는 그 바로크랑 르네상스 시대의 그 고전 회화를 분해하고 익살스럽고 재미있는 팝아트 이미지를 합쳐가지고 자기 스스로 그냥 가상의 역사화를 만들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약간 초현실적인 느낌도 나고, 그런데 이게 매치가 돼도 어색하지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네.
음, 일단 composition 자체는 아주 아기자기하게 재밌게 잘 만들어 놨어요.
예.
네.
그리고 뭐 르네상스부터라고 하고 팝아트까지라면은 거의 400~500년의 시간대를 뛰어넘거든요.
그렇죠.
그것을 아주 알차게, 네, 알토란 같이 잘 뽑아서 구성을 잘 갖췄고요.
네.
또 저 이제 안에 있는 그 바로크 형식과 르네상스 시대의 그 인물들은 작가가 그 인위적으로 창조한 세계래요.
네.
네, 거기다가 요즘 뭐 팝아트라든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시시각각 변하는 그런 흐름들은 지금 미술의 특징인데 그것이 중첩됐다 그럴까?
네.
네, 그 중첩 효과로 인해서 뭔가 알 수 없는 새로운 그 이미지가 생성되는 것, 그런 감정을 만들어내는 것, 네, 그게 이 작품의 묘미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렇군요.
네.
손을 형상화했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해석해보면 좋을까요?
작가의 말에 따르면은 로마 시대 콘스탄티누스 거상을 모티프로 해서 디지털 시대의 신체 이미지에 대한 탐구, 네, 이렇게 돼 있어요. 돼 있는데 그 발언을 토대로 해석을 해보면 동시대의 네트워크성, 그러니까 결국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방식인데 디지털은 가상의 대륙이지만 분명히 실존들이 연결되어 있는 거죠.
네.
따지고 보면. 그래서 이 조각 사이사이에 수없이 많은 점들과 선들이 연결돼 있고 그것은 결국은 우리가 교류되고 있고 관계되고 있는 것을 이 인체라는 가장 단순한 모티프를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런 해석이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속에 있는 지금 점, 선, 면, 네, 그런 것들이 디지털 시대의 어떤 연관성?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이제 보이지 않는, 이건 투명하잖아요. 보이지 않는 세계지만 분명히 관계 맺고 있죠.
네.
네.
3D로 모델링을 한 다음에 픽셀들을 연결해가지고 작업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투명한 이 아크릴의 속성을 이용해가지고 주변 환경도 이 조각에 참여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마치 좀 아니시 카푸어의 그 클라우드 게이트 시카고에 있는 그 스테인레스 스틸이 이제 그 시카고의 뭐 구름이든 뭐 건물이든 그런 걸 비치면서 그 이제 주변 환경들이 관여하듯이 이것도 투명한 소재를 이용해 가지고 어느 장소에 갖다 놓느냐에 따라서 그 이미지가 좀 변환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여기 세워놓은 것도 사실 인위적인 설정이겠네요. 왜냐하면 밖에 창문이 통해가지고 풍경이 보이니까.
네.
여기 지금 자전거도 있고 그림도 있고 오디오도 있고 이렇게 설치돼 있는데 궁금한 게 여기에 왜 자전거는 설치됐을까 하는 궁금증이 들었거든요.
네. 아, 네.
예.
이 장치는 일본의 거리 연극 형식인 카미시바이에서 착안한 장치예요.
아, 그래서 설치돼 있군요.
예, 카미시바이라는 게 이야기꾼이 자전거 위에 설치된 작은 무대에 그림을 한 점씩 올리면서 그 각각의 그림에 맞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식인데요.
예. 음, 음,
저는 이 무대 형식은 그대로 가져오되 관객분들이 직접 이렇게 그림을 꺼내보고 이야기를 듣는 형식을 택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여기 번호가 써 있는데 이 오디오를 들으면서 네, 이 번호가 써 있는 작품들을 하나하나 펼쳐보면서 그 이미지를 매치시키면 되는 건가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군요.
네.
오디오를 들으면서 그 씬을 찾아보는 재미도 있겠네요.
작가님 그 한국화 전공하셨잖아요.
네네.
지금도 한국화가이신데 자세히 보니까 그 석채라고 하죠.
네네.
네, 그 석채에서 나오는 그 뭐랄까 고유한 특징들, 그 느낌들이 남다르거든요.
네.
네, 이 석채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할게요.
네, 석채라는 거는 그 동양권에서 사용했던 안료 중에 이제 천연 재료에 속하는 안료인데요. 이제 색을 가지고 있는 돌을 분쇄를 해서 만든 그런 재료이고요. 그리고 석채 자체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천연 돌가루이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빛이 비치게 되면 약간 반짝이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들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약간 조금 신비로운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또 자연에서 빛이 반사돼서 이렇게 약간의 이렇게 투명감이 주는 그런 느낌들을 표현하기에도 적합한 재료이어서 제가 재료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네.